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ThredUp에서 크레딧이 있어가지고 주문을 몇 가지를 했거든요. 요거를 지금 뜯어가지고 열다가 이거를 같이 공유를 하면 좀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ThredUp이 뭐냐면 온라인 중고 의류 위탁 업체거든요. 제가 가끔 옷 정리를 하다가 상태가 좋은 것들을 이제 뭐 한두 개 나올 때는 굿윌에 이제 donation 하기도 하는데 좀 상태가 좋은 게 이제 좀 처리해야 될 옷이 많이 나올 경우에는 ThredUp에 보내거든요. 왜냐면 ThredUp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이제 판매가 되면 이제 그거에 대한 크레딧을 주거든요. 그럼 이제 그 크레딧을 가지고 저는 다시 그 ThredUp에 있는 중고 의류 중에서 또 쇼핑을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굿윌에 donation을 하면 그것도 나쁘지 않기는 하는데 ThredUp에 가면 판매가 되면 그 판매가 된 부분에 수수료를 제하고 제가 돈을 받고, 판매가 안 되는 경우에는 또 그 자체 내에서 또 다시 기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제 옷이 조금 많이 나온다? 이럴 때는 이제 ThredUp에 보냅니다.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런 걸 받을 수가 있거든요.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제 보내면 이제 팔리고 나면 돈을 받고, 아니면 뭐 저는 옷 정리해서 좋은 거고 어쨌든 윈윈이라 그렇게 하는데, 어쨌든 그 크레딧을 <laughs> 사려고 들어갔습니다. 3개를 주문을 했는데 뭘 주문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중고 사는 거에 대한 거부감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요 ThredUp에서 쇼핑을 하실 때 약간 팁이, 저는 웬만하면 새 택이 있는 제품 아니면 그 컨디션에서 excellent나 very good 그 위주로 보고, 브랜드도 진짜 진짜 다양하거든요. 근데 저는 웬만하면 제가 아는 브랜드의 제품들을 보는 편입니다. 왜냐면 그렇게 해야지 그 옷 사이즈 같은 것도 가늠하기가 조금 더 쉽고, 그래가지고 저는 우선 제가 아는 브랜드를 위주로 이렇게 보는데 이렇게 3개 주문을 했고, 요거는 에버레인 제품입니다. 이게 캐시미어 94%, 울 6%, 가을 겨울 제품을 <laughs> 지금 구매를 했습니다. 살짝 박시한 스타일이고 여기 소매 끝에가 다른 색으로 배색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남방을 2개 주문을 했는데 레일스라는 브랜드에서 체크 남방을 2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여기가 예전에 한 2010년도 초쯤에 할리우드 셀럽이 이런 plaid 남방을 진짜 많이 입고 나와서 유명해진 브랜드거든요.
저는 여름에 탱크탑을 좀 많이 입다 보니까 좀 얇게 위에 착 걸치는 셔츠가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이게 진짜 가격이 저렴했는데 거기서 또 50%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의 한 16불 하고 있길래 이렇게 생긴 남방이랑 좀 네이비하고 하얀색이랑 빨간색 적힌 남방이랑 이렇게 두 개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가로 100불이 넘어가거든요. 100불 넘어가는 셔츠를 제 돈 주고 살 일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저는 엄청 저렴하게 샀으니까. 다만 이게 저는 요 색상이 하얀색인 줄 알고 샀거든요. 근데 직접 보니까 하얀색이 아니라 하늘색? 바이올렛색? 그냥 이렇게 영상에 보기에도 살짝 하얀색 느낌이긴 한데 실제로 보니까 하늘색이에요. 뭔가 득템한 느낌이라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괜찮은데? 스웨터도 입어봤는데 마음에 들어요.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Pack a map. This should be able to get us there, at least to Phoenix. The next Airbnb we're going to is really cool. However, we need to update our rankings. The missile silo is going to number 1. Do you feel happy with that?
Oh, very.
Gary, your missile silo is just so cool. It's
What is this? All right. Is this a cup? Is this your cup for me? <laughs> Guys, this is what this is. Is this a cup?
Is this the dream?
No, this is your cup your mom wanted, but I think she just gave it to me so she could have it.
Oh my god.
What cup?
Mom, oh my god.
The Miffy cup. Is that not what it is?
<laughs>
Oh yeah, I'm gonna get a Miffy cup.
Oh, see, no, maybe this is not it. All right, let's see. Something that's fragile, though.
From Japan, I think.
Is it really? Oh, it
Yeah, see?
<laughs> No, it's not that one. It's a Snoopy one though.
Oh!
Look at! Do you like it?
That's actually so cute.
Ah.
So they had the one that has Snoopy with the main like human characters, but they also had this one with Snoopy with all the Snoopy's family character.
It's his solid family.
So I got that one.
Oh.
It's so cute though. Oh my gosh, and they have Woodstock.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튼이랑 이튼이 친구랑 다 같이 Six Flags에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나가기 전에 선스크린 꼼꼼히 바르고 나가려고 합니다. 요 선크림 제가 오사카 마라톤 갔을 때 사와가지고 어디 놔두는지 까먹어가지고 못 찾아서 이제까지 못 쓰고 있다가 진짜 한 달 전에 찾았거든요. 쓰기 시작했는데 진짜 좋아요. 근데 이게 약간 그 알코올 냄새가 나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바르면 끈적임이 하나도 없이 그냥 샥 스며드는 느낌? 얼굴에 발라도 이렇게 눈이 따갑고 이렇진 않은데 얼굴보다는 몸에 바를 때 이게 좋더라고요. 이제 얼굴에 바르는 거는 좀 다른 좋아하는 브랜드들이 있어가지고 그거 바르고 있고, 요거는 진짜 몸에 넓은데 부담 없이 슉슉 바르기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롤러코스터 안 탄 지 좀 돼가지고 사실 어떨지 모르겠거든요. 뭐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괜찮아?
Drop off. Oh, there's a drop off.
I should have done it for
Got a wooden.
Are you excited?
I don't know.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어저께 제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뛸 거 혹시 못 뛸까 싶어가지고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지금은 컨디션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은 팬케이크와 와플 부먹파입니까? 찍먹파입니까? 저는 찍먹파거든요. 부먹은 항상 제가 원하는 것보다 시럽이 더 많이 묻혀지는 것 같아서 저는 찍먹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제 시카고 마라톤 훈련 지난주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지난주 벌써 끝났고 이번 주도 어제 러닝을 했고 빗줄 안 쳐놨네. 그리고 오늘은 두 번째 스피드 훈련 날입니다. 요거 해야 되거든요. 요 가민 워치에 요거를 프로그램을 짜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 먹으면서 요거 프로그램을 조금 짜려고 합니다. 요렇게 짰고 요거를 세이브를 해서 시계에 넣어줍니다. 여기 들어왔습니다. Week 2. 그러면 빨리 먹고 조금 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야 돼요. 지난주에는 진짜 날씨 좋았는데 이제 완전 여름이에요. 아침에 일찍 나가도 덥더라고요. 진짜 너무 더워요. 더운 거 알고 있었지만 진짜 더워요. 얼굴이 터질 것 같아요. 어제도 뛰었고 오늘도 무사히 완료. 6월 중순인데 진짜 더워요. 더워가지고 입맛이 싹 사라져가지고 찬밥에 계란장 어저께 저녁 때 먹고 남은 배추, 두부, 된장국. 이것도 고기 안 넣어서 그냥 시원하게 먹으려고요. 아, 6월인데 벌써 이렇게 덥다니.
Whoa, that's crazy.
What? Wow, you look very tan. Oh.
아.